오늘 데이터 경영 성과 발표 하러 갑니다. 근데 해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뭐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네. 한번 잘 해보고 올게요. 식당을 뒤로 하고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자, 수림정 도착했습니다. 강의가 좋네요. 오늘 강의하러 오기로 온 수림정입니다. 뭐 잘 할지 모르겠지만 발표를 진짜 진절머리 나게 못해가지고 잘 할지 모르겠지만 오늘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죠 뭐. 항상 느끼는 건데 짐벌은 오늘 한번 짐벌 사용하려고 들고 왔는데 핸드폰 짐벌은 좀 무거운 것 같아요. 어우, 좋네. 네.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예, 이게 물컵이나.
감자물이래요. 네, 여기다 물을 드시고 돼지 감자물을 드시고 이따가 물초물을
오, 이게 물컵이랍니다.
돼지.
아,
나 그거밖에 안 보여.
홍어도 약간
끝나 끝나.
먹고 대전의 성심당 가서 뚜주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뚜루주 왔는데, 와, 이게 다 뚜주르야. 대전의 성심당 같은 존재인 것 같습니다. 랜드요, 랜드. 요 안에 다 있어요. 야, 뭐 여기서 뭐 직접 끓인 천안파서 직접 끓인 뭐 요런 것도 있고, 저기는 뭐 다른 데고, 여기는 뭐 어린이 베이커리고, 쌀 제분소, 여긴 또 뭐 이 돌가마 또 따로 있는 것 같고. 야, <laughs> 강강술래만 이런 게 아니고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대표님들하고 좀 더 상의해보고 이야기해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가는 길에 보니까 이런 게 있네. 빵 돌가루 마을. 랜드입니다, 랜드. 아, 대박입니다. 요 안에 직원 휴게 공간이 또 따로 있네. 근데 너무 넓어서 그런데 내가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빵마을 카페. 빵마을입니다. 빵마을. 빵마을.
아유, 봤어요. 빵말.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와, 내부가 어마어마합니다. 논뷰. 기차가 지나간대요, 저기. 야,
다르게 쭉쭉 올라가던 것들이 뚝뚝 떨어져.
오늘도 꿀팁 많이 배워갑니다. 오늘도 많이 재밌게 배웠고요. 이제 가문비 나무 아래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문비 나무 아래. 이제는 좀 이따가 가서 발표해야 돼요. 잘해주길 기도해주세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물어보시면 다 성의껏 말씀드립니다.
저희 회사 내에서 뭐 제2주방으로 만들고 그리고
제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중요한 거죠, 저희한테. 근데 저는 봤을 때 괜찮다. 이 정도면 잘 나왔다. 딱 이 제가 이거 잠깐 말씀드리면 이 목차도 색깔이 몇 개인가요? 3개, 4개 되지 않나요?
아, 이제 수업 끝나고 집으로 갈 거예요. 오늘 많은 거를 배운 시간이었고요. 아, 근데 난 진짜 발표하고 체질이 안 맞는 것 같아. 뭐 앞에서 뭐 얘기한다는 게 이게 1대1로 뭔가를 하는 거는 잘 알려주고 막 계속 될 때까지 알려주고 하는데, 누가 많이나 앞에서 막 이렇게 하는 건 정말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거는 조금 안 하지 않을까. 네, 안 하다가 안 하다가 안 하다가 다른 세미나에서도 좀 해보라고 했을 때도 이제 안 하다가 안 하다가 했는데 역시 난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아무튼 뭐 도움이 되신 분들이 있었으면 좋겠고, 네, 또 뭐 알려달라고 하시면 될 때까지 또 가서 알려드릴 것 같고, 지금도 우리 크루가 있죠. 우리 크루, 우리 누님들, 대구하고 청주하고 대전에 사시는 형님 누님들한테 개인적으로 열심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좀 더 열심히 해서 많이 배워서 제가 좋아하시는 분들과 함께 그런 거 나누면서 성장하는 제가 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많이 배웠어요, 오늘.